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우리 보통 베란다에 이 다육이나 꽃을 많이 가꾸시는데요. 저는 다른 분하고 좀 틀리게 보리와 밀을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밀이고요. 이 밀싹입니다. 밀싹이고요. 옆에 좀 잎이 있는 것은 열무 새싹입니다. 이렇게 새싹으로 먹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키워서 먹는데 빼면 이렇게 줄기도 보이죠. 이대로 그냥 먹어도 됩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 보리예요. 예, 보리고요. 지금 보면 밀하고 이 보리하고 생김새가 거의 비슷합니다. 예, 지금 심은 사람은 좀 알 것 같아요. 불행하게 또 이 보리는 지금 씨앗이 발화가 거의 안 됐어요. 많이 안 됐어요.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습니다. 씨앗이 좀 오래된 걸 구입한 것 같습니다. 예, 요즘에는 이 집에서도 쉽게 새싹보리나 이 밀싹을 가꾸어서 먹을 수 있는데요. 지금 이 통이 새싹 재배기인데 인터넷에서 한 7,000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씨앗은 1,700원 정도 하고요. 이 정도 크려면 한 7, 8일 정도 자라면 이런 모습이 되는데요. 이 키우기도 간단해서 이 씨앗에 물을 뿌리고 이틀 정도 지나면 싹이 나오고 눈에 보일 정도로 빨리 자랍니다. 금방금방 자라요. 또 이렇게 위쪽만 이렇게 가위로서 잘라서 먹는다면 몇 번을 먹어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키워보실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고요. 오늘 주인공은 새싹보리입니다. 이름 그대로 새싹보리는 보리의 어린잎을 말하는데요. 발화 후 싹을 틔워 10cm 정도 자란 어린잎을 수확해 섭취하는 것입니다. 다 자란 보리보다 영양성분이 풍부해 다이어트는 물론이고 염증 개선 등 건강에 좋은 먹거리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발화 과정에서 농축된 영양소가 보리보다 100배나 많다고 알려진 이 새싹보리에는 사포나린, 폴리페놀, 루테올린, 식이섬유, 아미노산, 미네랄, 비타민을 비롯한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주요 효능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다이어트에 좋은 효능을 보여주는데요. 새싹보리는 중성지방과 내장지방을 감소하는 데 좋은 역할을 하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폴리코사놀이 다량으로 들어있습니다. 이는 체내에 축적되어 있는 지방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효과를 가지고 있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이 새싹보리의 체중 감량 효과에 관한 연구를 성인 남성을 대상으로 새싹보리 추출물 섭취를 16주간 진행한 결과 중성지방은 약 10%, 몸무게는 8kg이 감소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새싹보리의 식이섬유는 고구마 20배 이상이라고 하니 다이어트 때 항상 달고 사는 변비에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실제로 새싹보리로 다이어트에 성공한 사례가 아주 많았는데요. MBN 청기누설에서는 4개월 만에 25kg 감량한 박소연 씨가 소개되었고, TV조선 레몬플러스에서는 28kg 감량하고 환골탈태한 여성분이 방송에 출연하셔서 놀라운 미모를 자랑하셨습니다. 정말 이쁘시더라고요. 또 좋은 아침에서는 개그우먼 김명선 씨가 3개월 만에 29kg을 감량해 화제가 되었는데, 김명선 씨는 운동으로 걷기와 림프를 자극하는 폼롤러 운동을 꾸준히 했고, 음식으로는 새싹보리차를 마셨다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효능으로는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새싹보리의 주성분인 이 폴리페놀과 폴리코사놀은 혈관 노폐물을 제거하는데 탁월한 효능을 보여주는데요. 폴리코사놀은 혈관 청소부라고 알려져 있으며, 이런 성분들이 혈관을 깨끗하게 관리해 주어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약을 복용하는 경우에는 간 기능 저하라든지 장기적으로 혈당 상승과 같은 부작용이 있는데 비해 새싹보리 추출물의 경우는 간 기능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한 건강방송에서는 새싹보리를 꾸준히 드시고 고혈압이 치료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간 건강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새싹보리 분말에는 폴리코사놀 외에도 사포나린 성분이 간 해독력을 높여줌으로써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알코올성 지방간이 있는 쥐에게 새싹보리 추출물을 12일간 투여했더니 간 조직 내 중성지질이 약 26% 감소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암작용입니다. 새싹보리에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루테올린은 암세포 사멸에 관련된 이 단백질을 활성화하고 암세포의 전이, 성장과 관련된 단백질을 억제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2005년 미국 농식품과학회지에서는 위암, 유방암, 폐암 등 암세포에서 항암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이외에도 이 돌연사를 부르는 만성염증 완화에 도움이 되고요. 골다공증과 관절염 예방, 심신 안정, 피부 미용, 노화 방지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좋은 효능이 있는 새싹보리 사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이 된장국으로 드셔도 되고요. 이 파프리카와 새싹보리 겉절이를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특히 우유나 두유 등과 함께 갈아 드시면 이 좋은 성분이 더 많이 흡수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싹보리는 식사를 하면서 섭취하면 좋은데요. 위에 음식이 있는 경우 흡수가 더 잘 되는 특징이 있고 몸속 지방 제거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싹보리는 분말로 드시는 것이 효과가 높다고 하는데요. 새싹보리를 저온 건조하여 뿌리채 갈아서 분말 형태로 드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도 알아보겠습니다. 새싹보리 하루 권장 섭취량은 약 10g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너무 많이 섭취하면 복통이나 설사, 알레르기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3번에 걸쳐 나눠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상 새싹보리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